자, 숙향전 39, 42번 해설해 줄게요. 숙향전은 아마 기출문제로 너무너무 많이 모의고사에 나올 거예요. 이쪽 부분 나왔다, 저쪽 부분 나왔다. 그래서 이 내용은 좀 알아주셔야 돼요. 그럼 모른다는 전제하에 선생님이 뭐 나중에 전체 줄거리 이렇게 공부하더라도 시험 볼 때 어떻게 할 거냐. 일단 인물 관계도를 꼭 그려주세요. 인물 관계도. 그러면 고전소설이 어려운 점은 뭐냐? 누가 누구인지를 몰라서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누가 누구인지 모르면 무슨 이야기 하고 있는지를 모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뭐부터 봐야 되느냐? 보기부터 보셔야 됩니다. 보기를 참고하라 해서 모른다는 전제하에 해줄게요. 숙향전은 두 개의 서사, 두 개의 이야기로 되어 있어요. 두 남녀 주인공이 지상의 삶, 천상의 죄업이 공통으로 전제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 적강소설인데요. 천상의 존재가 인간 세계로 내려올 거예요. 그런데 천상에서 뭐를 지었다고요? 죄를 지었어요. 이렇게 될 거예요. 그 죄업의 책임은 누구다? 여성이 잘못했다. 숙향이 그러면은 인간 세상에서 뭐겠니? 숙향이 있겠지. 숙향이 지상에서 겪은 고난은 징벌적 의미다. 여기서. 그렇잖아. 원래요. 도교죠. 도교는 뭐야? 하늘나라에서 남자는 신선이고 여자는 선녀잖아요. 그런데 하늘나라에서 죄를 지으면은 인간 세계로 옵니다. 그래가지고 인간 세계에서 뭐 지질이 고생을 하든지 뭐 아니면 부귀영화를 누리든지 해가지고 나중에 죽은 다음에는 어디로 가요? 다시 하늘나라로 가는 거지. 그래서 이런 거를 적강 모티브 이럽니다. 적강 모티브. 그러면은 무슨 강자라 해서 내릴 강자지. 숙향의 이야기는 서사 그러면은 이야기로 읽어요. 그냥 가부장제에서 사회, 가부장제 사회잖아요. 이때 사회는 거기에서 여성의 현실적 상황을 반영한 거다. 반면 그럼 두 가지 이야기를 했지. 그럼 이선의 서사는 이선이 저기에 존재겠죠. 인간세계.
남성의 이상적 소망을 형상화한 거다. 이상적 소망을 형성한다. 입신양명. 그럼 이선은 잘 나가겠네. 이런 소망을 이루는 과정에서 환상성이 드러난다. 당대의식에 남녀의 차별적 시선이 개입했다. 아, 여기 보기에서 이야기한 거는 천상의 잘못 누가 했어요? 여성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뭐야? 고난을 겪어요. 고난을 겪고 그러면은 여성의 현실적 상황을 이야기해 주는 거고, 남자는 뭐야? 입신양명을 하겠죠. 그러면은 이상적 소망을 이루겠죠. 그래서 이게 된 거다. 보기를 참고하고 보기와 윗글이 있는데 참고하면은 윗글도 읽어야 되고요. 보기를 바탕으로 윗글 그러면은 뭐야? 보기가 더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42번 뭐야? 입신양명이 당대 남성의 소망, 보기에 나온 내용인가 안 나온 내용인가 볼 거예요. 숙향의 고난의 과정이 징벌적 의미 나온 말이죠. 신이한 세계의 인물을 만나는 과정, 환상성이 드러났다. 제업에 대한 책임을 여성에게 두고 있다. 이선, 남자는 호화롭게, 숙향은 죽을 위기 처하는 거는 가부장제사에서 열세에 놓인 현실적 상황이 반영. 자, 이거는 만약에 보기를 바탕으로 했으면 여기 밑줄 친 거에서 답이 나왔을 거예요. 답이 안 나왔다는 건 뭐냐면은 이제 다른 거하고 연관이 있는지 따져봐야 돼요. 앞에 한 마리 뒤에 말하고 연관성이 있나 없나를 따지는 거랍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이런 내용을 알게 됐어요. 적각 모티브구나. 천상의 존재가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인물관계도 뭐야? 천상의 존재 이름이 있을 거고, 인간 세상에 지금 뭐야? 숙향과 이선입니다. 숙향이 누구한테, 어머? 선녀들한테 말해. 천상에 내는 죄가 큽니다. 인간의 고초 가운데 부모하고 헤어지고 장승상에서 악명을 얻은 일은 망극 아니 죽어서 모르고 그냥 난 차라리 뒤질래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선녀가 말했습니다. 모든 것이 천상에서 마련한 거다. 그러면 이건 뭐야? 고칠 길이 없다. 뭐 인간은 하늘나라에서 이미 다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인간으로서는 어찌 할 바가 없다. 낭자 부모도요 전생에 지은 죄로 간장 썩이고 고행을 한다. 그럼 부모도 고생을 하고 한 거니 어찌 한탄하랴. 이것도 하늘이 정한 거예요. 그 다음 장승상 댁에서도 10년만 머물게 돼 있다니까 오래 머물지 않아요. 그러면 뭐지? 요거가 뭐지? 요거는 전생에 부모도 지은 죄다. 1 다시죠. 장승상의 1, 2 다시죠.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설명한다 했지. 10년만 머문다. 한탄할 거 아니다. 항아 사양이 모함을 아시고, 저 항아는 달나라에 요거 좀 아는 게 좋은데, 달나라를 지키고 있는 신이에요. 이거는 이제 전설 있습니다. 월궁, 뭐 월궁 항하 이럽니다. 그러면 달 보면은 여기 달을 지키고 있는 선녀가 있는데 그게 항아예요. 이게 옛날 이야기에 있습니다. 자, 사양이 모함한 걸 안다. 사양이 낭자를 모함으로, 사양은 나쁜 애네. 그죠? 이미 벼락을 치게 했어요. 상제께서 장승상 부모와 종동도 억울한 처지인 거 알아? 아까 악명을 입었잖아요. 모함을 당해가지고 이랬겠죠. 종을 승상께서, 종을 승상은 장승상이죠. 물가에 보내 낭자를 모셔도록 했으니 종을 못 찾아와서 염려하지 마라. 자, 그러니까 장승상이 이랬겠지. 종에게 야, 숙향을 다시 데려와라. 억울한지 안다. 그러나 못 찾고 갔다. 염려하지 마라. 자, 여기서요. 따옴표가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이제 과거 이야기입니다. 부모하고 헤어진 거하고 장승상에서 악명을 입은 것에 대한 과거에 대한 이야기고, 선녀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앞으로도 두 번이나 죽을 액이 있어요. 조심해라. 무슨 액이 있을 거냐. 자, 갈대밭에서 화재를 만날 거고요. 세 번째, 낙양 옥중에 가서 곤욕을 치를 거다. 네 번째, 그런 후에야, 그러면은 이렇게 어려움이 다 지나간 후에야 태을 성군을 만날 거다.
태을성군을 만날 거다. 좋은 사람, 영화를 누린대요. 태을성군을 만나서 영화를 염려하지 말아라. 이렇게 된다. 그럼 태을성군이 누군지 숙향이 태을성군을 만난대요. 태을성군을 만난대. 영화를 누린대요. 그러면 뭐야? 고진감래지. 쓴 것이 다 끝나고 나서 단 것을 만날 거다. 자, 숙향이 탄식, 고행도 생각하면 천지가 망가오늘 두 액을 어떻게 견디겠냐. 장승상이 사랑하고 잘못이 없다는 걸 아니까 그리로 갈 거다. 누구한테? 장승상 부인이 아니까 장승상한테 가겠다. 하늘이 정하니까 낭자, 인간 마음대로 할 수 없다. 돌로 만든 것을 가지고 애기라도, 이런 나쁜 애기라 할지라도 몰라도 돼요. 그 액을 면할 수 있냐? 하늘이 정한기 때문에 그 액은 반드시 당신이 거쳐야 된다. 장승상과 인연은 10년뿐이요. 사는 태을성군 사는 것과 요리나 떨어져 멀리 떨어졌기 때문에 성군을 쉽게 만날 수도 없다. 성군 아니면 부모님 못 만난다. 태을성군을 말하겠죠. 대단한 존재네, 태을성군. 성군이 인간 세상에 왔다는 이름은 뭐냐? 항아의 말씀을 듣자니 이름은 선이요. 자는 태을이고 이위공의 아들이고 천하의 어머, 이위선이 하늘나라에서 뭐예요? 태을성군이었고 이름은 선이고 누구의 아들? 이 누구지? 이위공의 아들이다. 낙양의 이위공이니까 이선이겠지. 그럼 숙향이 요렇게 만나야 된다. 그러면은 태을성군도 뭐했다? 하늘나라에서 태을성군이 인간 세상으로 내려왔네요. 숙향은 아마 선녀일 것 같고요. 똑같은 일로 죄를 지어서 인간한테 나는 숙향은 고행을 걷고 성군은 태을성군 말하는 거지. 호화롭게 지내겠냐. 천성에 있을 때 낭자가 먼저, 당신이 먼저 희롱했기에 당신의 죄가 무겁다. 성군은 또 가장 사랑하시오. 가장 사랑하시오. 항아께서도 성군을 보내주었더니 상전 성군. 자, 마지못해 성군을 귀양 보냈어요. 그런데 성군을 어쩐다고요? 너무 사랑한다. 너무 사랑하시오. 인간 세계에서도 부귀영화를 누리게 했다. 이랬습니다. 숙향은 온갖 시련 겪지만 이선을 만나서 부부가 된다며요.
이후 황태후가 병이 들었어요. 황태후가 병이 드니까 병부상서 이선, 이럴 때요. 이선에다가 뭐야? 병부상서 써줘야 돼요. 왜냐면은 이게 고전소설에서 동일인물, 인물관계도 그리는 이유는 무조건 뭐야? 동일인물인지 알려고 하는 거야. 이선이 병부상서예요. 그래서 벼슬, 직위로 나타내기도 하고요. 그 사람이 했던 인간 세상에 했던 행적 가지고서 지시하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동일인물인 걸 알아야 돼요. 병부상서, 이선이라고 안 하고 병부상서라고 해요. 용왕께 사는 건 성관의 후보로 가렸고 물건을 용자가 조롱박 하나를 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다. 자, 용왕하고는 이별했죠. 병부상서 누구? 이선이 오니까 용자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상서 누구? 병부상서에서 또 상서만 했어요. 그 박을 타고 가니 노를 젓지 않는데도 조롱박의 용도는 뭐예요? 배네. 박을 타고 갑니다. 빠르게 바다 위를 떠갔어요. 그러니까 뭐야, 대단한 신이한 이야기지. 용자가 상승, 저 혼자 가면 걸릴 것 없이 쉽게 갈 수 있다. 여러 신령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인간 세상 사람 누구지? 이선이에요. 병부상서. 문 성계로 갈 수 없다. 상공께서 진객이 되었으니까 너는 지금 뭐야? 인간 세상 사람 진객이니까, 인간 세상 사람 진객이니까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하소서. 용왕이 주신 공문을 보여주겠다. 상성을. 수궁에서 용왕이 어떤데 바로 수로로 가면 좋을 텐데 왜 육지에 있는 나라들을 거쳐가니? 용자가 대답해서 수로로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상제께서 옥황상제가 알게 되면은 용궁에 변이 생기고요. 각 지경을 맡은 신령들한테도 좋은 일이 생기지 않는다. 번거롭더라도 공문을 보여 가야 됩니다. 한나라 갔는데 나라 이름이 회회국이었어요. 그리고 똑바로 걷지 말고 옆으로 그러는데 왕의 이름이 경성이었어요. 아니, 함께 가는 사람이 태을성인가 별성자지. 태을성 누구? 이선이에요. 이선의 하늘나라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요, 태을성군, 이선, 병부상서 동일인물인 걸 알아야 이 소설이 이해가 될 거예요. 그럽니다. 공문에 날인했다. 왕이 상서에게 반갑게 인사했으나 상서는 공격만 했어요. 회외국의 왕은 반가워했네. 하직 인사 올리로 상서 모시고 한나라가 아니라 한밀국이다.
그곳 사람들은 화식 먹지 않고 익혀 먹지 않고 꿀만 먹고 왕의 이름이 필성입니다. 용자가 공문을 드니까 태을성 모시고 왔는데 여기가 허무하니 조심하라 난리나고 공문을 돌려주었다. 경고까지 해주네요. 또 한나라에 가니 유리국이다. 이런 과정이 계속 어떠고 있어요? 반복되고 있죠. 공문을 보여주면서. 왜? 이선이 인간세계의 사람이니까. 이 사람들은 다 뭐하는 사람들이에요? 각 직영을 맡은 신령들이겠지? 거기에 중국 사람과 비슷하면 비린 것을 먹지 않았고 왕의 이름이 기성이었어요. 근데 여기는 화를 내네. 성계는 인간 세상과 다르다. Difficult하다. Difficult가 아니라 different하다. 어떻게 징객 누구 말합니까? 이 선을 말합니다. 인간이 마음대로 이곳에 들어왔냐 하고 번척도 안 했어요. 사정에서 말하기를 태을성이 인간세계 하늘나라의 태을성이 중국의 병부 상서가 됐어요. 이거 중국이 배경입니다. 우리나라가 배경 아니에요. 우리나라 소설인데 중국이 배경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황제명 받아 개연철을 얻으러 가다가 우리 영궁에 왔다. 이게 약이겠죠. 약을 얻으러 갔다 영궁에 왔다. 그리고 무엇이 하니까 내 낯을 보아서 허락해 주세요. 이번에 통과하지만 다시는 분수 넘지 마지 못해서 이제 반응들이 여기서는 마지 못해서 하고 보내준다. 자, 이 내용인데 전체적인 스토리를 좀 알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출문제 많이 만나게 될 거예요. 이해로 가장 적절한 거 물어보네. 39번 윗글의 내용의 이해로 가장 적절한 거. 용자는 공문 사용을 주의, 공문 쓰고 있는 사람은 사용하는 사람 누구예요? 용자예요. 용자는 혼자서 갈 수 없는 이유 뭐야? 용왕이 힘들게 되고 육지로 가야 되는 이유, 그리고 자기가 따라가줘야 되는 이유. 그 다음에 장승상은 모함한 사실 알지 못한 채 아니야 알았다고 했지. 필성은 불미스러울 일을 피할 방법에 대해서 안내하였다. 용자에게 일어날? 선녀는 갈대밭과 낙양옥중은 앞으로 벌어질 일이에요. 벌어질 일이고 숙향의 어리석음 질타한 적 없습니다. 기역 디귿에 대한 이야기. 기역은 회회구.
회회국. 반갑게 맞이해줬지. 니은 봉래산 약이 있는 곳이고, 디귿은 뭐야? 용궁, 이거 용왕이 이렇게 해줬던 곳. 자, 요렇게 써놓고 보세요. 이렇게 써놓고. 그럼 뭐야? 회외국. 회외국은 용왕의 저를 상서가 통과할 수 있는 공간 맞는 이야기고요. 반갑게 해줬죠. 기억은 호의적으로 반갑게 했죠. 디귿은 상제의 권위에 영향을 받는 공간, 옥황상제가 알면은 용왕이 벌을 받는다 했죠. 기억과 능은 누구에게도 자유로운 이동을 허락하지 않는 공간, 태을선 통과하게 했잖아요. 니은은 용자와 상서가 기억을 경유하며 향하는 곳 봉래산에 가서 약을 얻어와야 되잖아요. 약을. 그래서 5번은 맞죠. A, B. 자, A가 뭐니? A가. 이거 당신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다 예언을 해주죠. 그 다음에 B는 뭐니? 저기, 왜 이렇게 육지로 통과해가지고 또 나하고 같이 가야 되는지를 설명을 해줬어요. A는 선녀가 이야기해 주는데 아직 두 번의 액이 있을 거고 태을 성군을 만나야 해피하게 될 거다. B는 뭐야? 용자가 이야기했는데 왜 육지로 가야 되고 왜 내가 당신을 도와줘야 되느냐? 그러지 않으면은 뭐한다? 옥황상제가 알면은 용왕이 혼나고 그 다음에 신령이라고 했니? 상제가 알면은 용궁, 신령에게도 안 좋은 일이 일어나요. 이렇게 됩니다. 자, 과거의 사건 아닙니다. 앞으로 두 번의 액이 남아있다. 당신에게. B는 가정적 상황을 제시하여 예상치 못한 결과가 일어날 거다. 뭐야? 요렇게 만약에 물길로 간다면 옥황상제가 알면 이런 일이 벌어진다.
자, B와 달리 지울게요. 수치를 언급해서 다급함, 뭐야, 앞으로 벌어질 일이에요. B는 의문의 형식으로 해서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거는 오히려 A입니다. A는 유사한 상황을 나열, 아니죠. 여러 인물의 발화를 반복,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 42번 아까 풀어줬죠. 자, 이래서 숙향전을 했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뭐라 했어요? 먼저는 요 보기를 먼저 읽고서요. 어떤 내용인지 알아야 될 거, 그 다음에 적각 모티브 좀 알아야 되고요. 인물관계도 천상의 존재가 인간세계에서는 어떻게 불리고 인간세계에서 어떤 벼슬을 했다. 요렇게 어떤 벼슬을 했다. 그리고 벼슬과 또 여기서는 그게 안 나왔어요. 인물의 뭐야? 행적과 관련돼 가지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구몽에서 보면은 하늘나라에서 뭐로 보여요? 성진이에요. 하늘나라에서 구운몽에서 주인공이 하늘나라에서는 성진이고 인간 세상에서는 뭐야? 양소유예요. 성진. 한 번 쓰더라도 제대로 써야지. 양소유고요. 그 다음에 양승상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양장원. 왜요? 과거 시험에서 장원 그지에서요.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이제 자기를 가리킬 때는 소부, 요렇게 자기를 어떻게 겸손하게 나타내는 말. 그 다음에 이제 뭐야? 밖에 나와가지고 장수가 될 때는 뭐야? 양, 뭐, 원수, 원수, 뭐 이렇게도 불립니다. 그러면은 이것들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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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가 동일 인물인 것을 아는 것이 스토리를 이해하는 데 대단히 중요한 요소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